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드라이브 월드 드라이브 및 아니, 드리프트 및 드, 레이싱을 해볼 건데요. 음, 먼저 자동차를 타야겠죠? 여기 시오 차는 여기 시오가 타고 있고 제 차는 이거예요. 전 이걸 찍기 전에 제가 찍지 이거 찍기 전에 몇 번을 해봤는데 레이스를 해볼게요.
제가 더 빠른 차예요.
톱! 톱! 시오도 톱을 골랐어요.
근데 전, 저는 그,
갔어요, 저는. 전 톱으로 갔어요.
저 토보 갔어요. 우유만 있었으면 좋겠네요.
다른 친구가 안 왔으면 좋겠어요.
그럼 우리가 일 등 할 수 있으니까요. 맞죠?
제가 시오를 이길 거예요. 뭐예요?
뭐예요? 뭐예요?
제가 시오를 이길 거예요.
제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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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길 거예요. 제가 이길 거예요. 제가 이길 거예요.
제가 이길 안 돼! 이게 실수로 했을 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?
오. 부서.
제가 이길 거예요.
제가 이길 거예요.
제가 이길 거예요.
제가 이길 거예요.
제가 이길 수 있어요.
제가 이길 수 있어요.
제가 이길 수 있다고요.
카피바라 힘을 얻으면 돼요.
저는 똥꼬에 <laughs>
<laughs> 뭐예요? 아, 제가 더 느려요.
제가 더 빨라요. 맞아요.
제 속도는 지금 칠백 넘는데요. 팔백도 넘고 구백도 넘고 천도 넘어요.
제가 이겼어요.
어떻게 넘은 거죠?
시오를 기다릴게요. 네.
꼬꼬. 감사합니다.
제가 이 차를 업그레이드 할게요. 차고로 가서 업그레이드 누른 다음에 이거를 여기 텐으로 올려주고 이거는 사십, 음, 이건 안 사도 되고 꼭, 음, 이거는 스포츠 셋으로 바꾸고 얘는 못 사고 다 못 사고 못 사고 못 사고. 제가 업그레이드를 했어요. 저도 여기로 갈게요. 근데 이건 룰렛이에요.
원래 누, 누구 차가 걸릴까?
누구 차가 걸릴까요? 아주 신기하네요. 누구 차가 걸릴까요?
전 제 차가 걸렸으면 좋겠어요. 아, 제 차가 안 걸렸어요.
저 차는
다른 애 차가 걸렸는데 이 차가 좋아 보여요.
좋은데요, 이거? 너무 빠른, 진짜 빠른데요?
이거 좋은데요? 너무 빨라서 박았어요.
봤어요. 어, 떠면 안 되죠. 이 차 너무 좋은데요?
맞아요.
드리프트도 해요, 무슨.
맞아요.
오, 오!
아, 뭐야, 얘는 왜 날아다녀?
제가 지금 일 등이에요.
진짜요?
네. 다들 싸우니까 그러는 거예요. 저 지금 끝났거든요?
제가 이 등이에요. 응?
저 끝났거든요?
진짜요?
네.
저도 끝났거든요?
제가 더 빨랐죠? 제가 더 빨랐죠?
한번 색칠을 해볼게요. 페인트, 페인트, 파란색. 이 색이 전 좋아요. 우드로 해서 이렇게. 윙윙. 이건 뭐죠? 모르니까 그냥 빨간색. 페인트 들어갔어요.
바퀴 골라주겠습니다. 이거 면허네요.
근데 이거 왜 안 돼요?
이걸로 왜 안 골라줘요?
이거 이미 골라졌어요.
이거는요?
이거 그냥 이렇게 돌리면 돼요. 됐어요, 이제. 이제 골라졌어요.
이거, 이, 이게 제일 멋있다. 진짜 골라준 거 맞아요?
응?
이게? 왜 안 돼요? 근데.
이렇게 누르고, 이렇게, 응?
안 되는데.
아, 이거는 로벅스 내는 거예요. 여기부터 사야 돼요, 여기.
왜요? 이것들, 이것들도 살 수 있어요? 그러면?
네.
다 사야 돼요, 이거?
다는 안 사도 돼요. 사고 싶은 거 사세요.
이거요.
네.
아, 이건 왜 안 될까? 진짜 너무 쓰네.
빨리 골르세요.
됐어.
한번 저희끼리 레이스 해볼까요?
저, 운이 진짜 많, 많아요.
준비, 시작!
아, 이게 왜? 앞에 왜 못 와요? 보고 있는데. 저 앞에 차가 허가차예요?
네.
빠른데요? 진짜?
빵.
저 보여요? 어, 우리 속도 몇이에요, 그거?
저 이거 천육백 넘을걸요?
천육백? 천 몇이에요?
몰라요. 아! 이겼다!
어, 또 몇 석이야?
이거, 음, 여기에서,
네.
어디 있지? 이거 샀어요.
이거?
네.
이거예요, 진짜?
네.
거짓말.
이거 앞에 거 변신했어요.
그건 더 사고 싶은데 어떻게 산 거지? 앞에 왜 병실 안 돼요, 이렇게?
이거 업그레이드 한 거예요.
이거 어떻게 샀어요?
돈으로 샀죠.
아, 이거 백만인데요?
백만이요?
네.
아,
아니, 어떻게. 돈 어떻게 버는 거예요, 그렇게 원래?
뭔가 부셔지는 소리가 나는데요. 빨리 보내세요.
잠깐만요, 저 지금 고르고 있어요. 아, 십만, 일, 일, 십만, 일, 천, 만, 십만 원.
시호가 안 골라요, 차를.
고르고 있는 중이 아니에요? 어, 이 차 멋있네. 사볼까요? 어, 어?
시호가 안 따라와요.
이거 어때요?
저는 시호랑 술래잡기를 하고 싶은데 시호가 술래잡기를 하기 싫대요. 술래잡기 같이 할래요?
잠깐만요. 차 좀 골라고요.
술래잡기 같이 할래요?
아, 차 좀 고른다고요. 몇 번이나 하는 거예요?
열 번. 두 번이요. 두 번 말했잖아요.
거짓말하지 마세요. 노!
빨리 고르세요.
그냥 차.
술래잡기 할래요?
네.
여기에서 이십 초 셀게요. 이십, 십구, 십팔, 십칠, 십육, 십오, 십사, 십삼, 십이, 십일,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, 갑니다.
나 여기에서 말하지.
술래잡기인데요. 이거 숨는 거 아닌데요.
아니,
하위
똥, 똥.
갑니다. 잡았다.
아닌데요?
잡았어요.
아니에요.
시청자 여러분 봤죠? 잡은 거.
아니요?
뭐예요? 잡은 거 봤대요.
잡은 거 아닌 거 시청자 여러분 봤죠? 진짜 아니야 했잖아요.
잡았어요.
아니에요. 구독, 좋아요 누르면 제가 그, 그 잡았다고 인정해줄게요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빨리 빨리 빨리.
오만 개가 돼야 돼요.
어, 오만 개요?
네.
오만 개 됐어요, 이제. 이제 술래하시죠.
네. 이십, 십구, 십팔, 십칠, 십육, 십오, 십사, 십삼, 십이, 십일, 십, 구, 팔, 칠,
왜 이건 옆으로 나올까요? 불이. 육,
육, 오, 사, 삼, 일, 이, 일, 영, 땡.
아니, 일.
갑니다.
네, 오세요.
출발! 네, 저 점프맨이야. 저 점프!
점프!
난 많은 남자 차.
땅.
구독, 좋아요 눌러주면 제가 이 차의 주식 주, 줄게요.
어차피 안 줄 거잖아요.
줄 거예요.
거짓말이잖아요. 거짓말은 나쁜 거예요.
아니에요. 아니에요. 진짜 줄 거예요.
어떻게 줄 건데요?
제가, 제가 그 차에 소환 안 할 거예요. 여기에서 팍. 마 오십.
시호 있는 대로 한번 가볼까요? 시호 있는 대로 한번 가볼까요? 네, 가봅시다. 하지 마세요.
싫어요. 밀었잖아요. 저 아프게 했잖아요.
안 밀었어요.
저 쳤잖아요.
안 밀었어요.
거짓말하지 마세요. 시청자 여러분 봤죠?
아니요.
봤잖아요.
이렇게 화면만 볼 수 있는데요. 왕왕. 왕왕. 왕. 왕.
잡았다.
왕.
잡았다.
네?
<laughs> 기다렸다가 잡기다 이게 바로.
아니, 말하고 있었던 건 타임이죠. 십팔, 아, 십.
잠깐만요.
아니, 하지 마요.
다음 영상 진짜요.
안 돼요.
안 돼요.
안 돼요. 싫어요.
안 돼요. 안, 안 돼요!
놓아주세요. 하지 마요. 시청자 여러분, 자꾸 시호가 땡깡 부려요.
그럼 저 나간다요.
그래요.
네.
시청자 여러분, 자꾸 시호가 땡깡 부려요. 그래서 제가 화나가지고 안 되겠어요. 영상 그만 찍을 거예요.